뺏어.
어?
뺏어.
어? 어? 뭐야 뭐야? 어? 어, 야 얘가 나 빼. <laughs> 이, 어, 얘가 나 때려. 팔, 어? 야, 경찰 왔어. 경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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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왔어. 어떡해? 내가 더 넓다.
누나.
응?
약간 람보르기니 같은 거 리뷰하는 거 어때?
아니, 람보르기니 안 된다고.
차가 부서지든 아니면 뭐 누나가 뭐 누굴 박든 다 상관이 없어.
사람 받아도 상관이 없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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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다 나한테 뒤져. <gasps>
또 라이브 때도 슈퍼카 이제 좀 겁난다 이런 얘기 했었잖아.
응, 응.
근데 미리 그거를 예행 연습해보면 좀 더 나았지 않을까?
예행 연습을 어디서 해?
게임에서 게임에서 게임에서.
경준, 너 그러다 순덕이들한테 맞아 죽어. 순덕이들 하이 헬로우, 윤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무슨 차를 리뷰를 해요. 무, 무슨 차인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게임을 켰어요. 일단 게임의 이름은 허허 그랜드
Theft Auto.
레어 지티에이라고 합니다. 지티에이인데 이게, 이게 제가 자동차 리뷰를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일단 게임을 한번 켜봤는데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저 차 좋아 보인다.
우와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머스탱인가?
저 차 좋아 보인다.
아니야.
아니 아니.
페라, 페라리다 페라리.
뺏어.
어?
뺏어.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아니, 차를 뺏으라고.
아이, <laughs> 뭔 소리야? 어떻게 뺏어? 이걸 왜 뺏어?
차를 뺏으라고.
남의 차를. 이거 뭐야?
이거 세워서 그럼 이거 훔쳐.
이거 뭐지? 이거 무슨 차지? 아우디네, 아우디. 아우디라서 보여있네. 어어어, 야야야.
아니, 아니 차 좀 그만 부셔. 차 좀 그만 부셔.
오, 대박. 어디가, 어디가?
아니 아까 일단 그 차를 타봐.
어어어어.
아까 그 차를 타봐.
아까? 응. 어? 야, 얘 진짜 훔치는데, 그냥?
응.
오, 대박. 야, 저거 이보크 같아. 이보크야, 이보크. 이야. 자, 순덕이분들 제가 이제 <laughs> 리뷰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사람이 없는 한적한 데로 가야 돼. 왜냐면은 코로나라서 사람이 없는 데로 가서. 자, 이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laughs> 이거 보여줄 수가 없는데? 자, 이 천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어, 라인이 딱 두 개만 있고, 그래서 어쩐지 차체가 굉장히 큰 만큼 커 보여요.
브이 눌러봐. 브이.
오, 여러분 이렇게 하시면 여기 내부가 이렇게 보여요. 이거 약간 모델이 옛날 모델인 것 같아요. 일단은 ambient light도 하나도 없고 얘 내부 별로야. 우리 딴 거 가자.
아니 아니 일단 차, 차 일단 타. 일단 타고 타 일단.
어? 예, 저기 빨간 색깔 차 여기요.
알았어 알았어.
경준, 경준. 빨간 차, 빨간 차, 빨간 차 있다. 여, 저기요, 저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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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요.
어머, 어머, 때릴라 한 게 아니야. 때릴라 한 게 아니야.
아니 무슨 소리야.
도망가는데? 아니, 이게 말 걸라고. 어, 어, 페라리다, 페라리.
<laughs> 무슨 차 뒤지게 잘 움츠린데 이제.
어머, 대박. 와!
뒤지게 잘 나가요. 와, 야, 엄청 빠르다. 속도 봐. 속도 보여? 보여? 어, 어, 어떡해. 헐, 어떡해. 이거 비상등 어떻게 켜? 어, 아, 죄송해요.
비상도 괜찮으세요? 물어봐.
어떡해. 어, 어떡해. 어떡해. 미안해.
너가 탔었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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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탄다는 게 아니고 내가 탄다는 게, 야, 이 사람 죽었다, 죽었다.
아니 아니야, 기절한 거야. 잠깐 차 빌려다 빌려달래.
잠깐만, 차 좀 빌릴게요. 오, 야, 이거 무슨 차야?
이게 페라리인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뒷모습이?
우와, 우와. 차 봐.
누나 운전해서 나한테 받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누나 지금 경찰 누나 쫓아오고 있어.
어? 어디? 어디서?
지금 뒤에 미니맵에서.
도망가면 되지. 나는 페라리인데. 어, 어.
경찰이거든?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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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이경주. 야, 어떡해, 이경주. 야, 일단은, 일단은. 숨자.
<laughs> 진짜 차량 리뷰하다 숨어버리기.
아, 잠깐만요. 제가 다른 차 찾아갖고 다시 따돌린 것 같아. 그치?
보면 위에 별이 깜빡깜빡 거리잖아.
어.
저희 누나가 수배가 됐다는 거거든?
어. 사람도 있다, 야.
아니, 약간 일, 일반인 남성분 같은데?
야, 여기 너무 유연하다. 안녕. 안녕. 어? 아니야, 아니야!
너 한 대 맞았으면 세 배로 갚아야지.
뭐야, 니 왜, 왜 때려, 갑자기.
<laughs>
왜 때리냐고, 왜. 씨. 사이코 수치가, 사이코 수치가 증가. 아니, 갑자기 때리잖아. 나 말 걸라 한 건데, 그냥.
선 넘긴 했지.
그래, 왜 갑자기 사람을 때려.
<laughs>
너, 너는 내가 안 때릴게, 대신. 오! 이게 힘이 달라요, 여러분. 이게 가상세계라 해도 이게 나가는 힘이 진짜 달라요. 이게 눌렀을 때 이 속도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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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너가, 너가 차선 이상하게 변경했어.
거짓말 치지 마, 누나가.
<laughs> 아니야, 제가, 아니야, 아니야.
누나가 중앙선 침범했잖아.
제가 진짜 이상하게 했어. 야, 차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실제 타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차그지?
이거 봐. 이거 보세요, 여러분. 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허, 이거 봐요. 되게 장난감 차 같죠? 우와. 이, 이 엔진 소리 들려? 음. 야, 내 차 멋있지? 차가요, 전체적으로 <laughs> 확 눌려 있으면서 나가는 힘이 이렇게 눌러갖고 꽝 나가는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엄청. 세븐일레븐 과자. 어?
누나.
과자 줘. 아저씨 과자 줘. 과자 줘. 빨리. 아, 일 호. 오, 팔. 어? 야, 경찰 왔어. 경, 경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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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왔어. 어떡해. 어? 어, 나 맞았어. 어떡해? 어떡해? 씨, 경찰 죽이는 거야?
이거 경찰.
어?
<laughs> 아니, 누나 오자마자 편의점 부셔버리니까 바로 수배되잖아. 일단 이 차 빼.
아니, 난 과자 먹으려고, 과자 먹으려고 했는데. 어, 나 차. 이거 포르쉐다, 포르쉐. 비켜, 비켜. 포르쉐. 죄송합니다.
어? 어, 야, 얘가 나 빼! <laughs> 이, 어, 얘가 나 때려! 경준. 어, 얘가 막, 나 그냥 차만 가져가려고 한 건데.
누나 쟤 경찰 누나 쫓아 또.
저기요, 저기. 아니, 그게 아니고 나 물어볼 게 있어. 나 물어... <laughs> 가자. 아니, 아니, 때리려고 때린 게 아닌데, 어떡해. 아저씨, 서스펜션 알아요? 음, 몰라?
저도 경찰 불렀다. 나 또 부셔가지고.
그럼 얼른 이 사람을 기절시키고 가, 챙기고. 자, 도망가자. 어? 어? 야, 총 쏴! 그럼 나는 외딴 길로 가겠어. 야, 개망했다. 경준, 총, 총 꺼내. 경준, 경준, 총 꺼내야 돼. 총 꺼내야 돼. 안 돼. 아, 제발. 뒤에서 어떻게 쫓아오고 있는 거야, 대체?
헬기인 거 같은데?
아, 내가 다 쏴 죽여버리겠어. 지금 날 못 찾고 있는 것 같아. 그치? 어, 어, 쏘면 안 되지. 나 아직 티내지 마. 어디서 자꾸 소리가 들리는데? 헉? 이씨. 이씨. 이 새끼들, 나도, 나도 쏠 거야!
하고
그만하자. 자, 순덕이들 hi hello 윤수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차는 뭐냐면요, 드디어 구했습니다. 바로 아우디 알팔입니다. 따란따. 네, 여러분. 자, 이 차 보시면 이거 약간 쿠페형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인승이잖아. 이 인승이면 이렇게 두 명만 탄단 말이에요. 이렇게. 대신 여러분 승차감 같은 거는 기대하기 조금 힘든 게 지면이랑 너무 이렇게, 이렇게 잘 붙어있다 보니까는 이, 이게 다다다다다다 하는 느낌이, 저 같은 경우는 엉덩이가 아파요. 좀 불편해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어, 얘는 컨버터블. 위에를 열고 닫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그럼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이세요? 겁나 깐지나죠, 이거. 계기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원하게 동그란 걸로 두 개 딱 박혀있고, 솔직히 말해서 이게 아무리 올드해 보여도 여러분 아우디 알팔입니다, 알팔. 이 뒤만 봐도 이게 멋있잖아요. 따라라 계단처럼 이렇게 또또또또또 이렇게 있고. 저, 저 여자한테 한번 물어볼까? 이 차 얼마나 예쁜지? 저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저기요.
어.
기절을 해버렸어. 어떡해. 경찰 소리가 들리니까 일단은 제가 저 여성분 때려가지고 그런 것 같으니 일단은 도망치도록 하겠습니다.
H키 쭉 눌러봐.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문을 닫을 수가 있어요. 배트맨 같아요, 배트맨. 근데 오늘은 날씨가 좋기 때문에 제가 열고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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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gasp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laughs>
어떡해. 자, 이렇게 제가 지티에이를 통해서 한번 자동차 리뷰를 해봤는데요, 여러분.
사실상 선행학습이지.
네, 선행학습을 해봤는데요.
어, 나중에 알팔도 하고.
네, 언젠가는 진짜 실존하는 이제 알팔이라든가 람보르기니 이런 슈퍼카들을 한번 할 수, 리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바라면서 이만 오늘 자동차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바이!